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 미국 주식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해볼 종목은 저희 구독자님께서 신청해주신 종목으로 AvePoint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먼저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마이크로소프트의 파트너로서 19년을 함께 협업해왔으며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부분에서는 9년 동안 협업을 해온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2020년 11월 23일 날 나온 기사에 의하면요, AvePoint가 Apex Technology라는 SPAC 회사와 함께 deal을 통해서 상장을 추진하기로 결정을 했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혹시 리뷰했으면 하는 미국 종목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멘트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최대한 빨리 자료 수집을 하여 영상으로 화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찾을 수 있는 정보가 한정적인 경우에는 재무분석으로라도 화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AvePoint가 어떠한 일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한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vePoint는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회사들의 업무를 보다 쉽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일하게끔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여기 Office Tools와 같이 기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이것을 사용하는 여기 기업들은 점점 많아지는 데이터와 그 데이터를 관리하는 방법 및 security 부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AvePoint가 여기 그림과 같이 AVEPOINT Migration을 시작으로 해서요, Cloud Management, Cloud Backup, Policies Insights 등등과 같은 이런 솔루션들을 통해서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방법으로 지원을 하는지 몇 가지 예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백업에 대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누군가 Dynamics 365를 사용하다가 중요한 파일을 실수로 삭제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말이죠. 그러나 Dynamics 365는 이미 자체적으로 백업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까 아마 안전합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백업 파일로부터 다시 파일을 원상복구시키는 데는 다음과 같은 시간이 걸립니다. 예를 들어서 파일이 이렇게 오염됐다거나 랜섬웨어에 잡혀가지고 파일이 더 이상 열리지 않을 때 이를 마이크로소프트 백업 시스템으로부터 복구를 하는 데는 자그마치 14일이나 걸립니다. 그렇지만 AVEPOINT Cloud Backup에서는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것이죠. 실제로 AVEPOINT Cloud Backup 파일로 가면요, CRM667989라고 이렇게 단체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단체의 데이터를 클라우드 백업에서는 여기 6시간마다 백업을 하고 있으며 659개 중에 650개의 entry가 백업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복구하기 위해 이렇게 Restore 버튼을 누르면 말이죠, 복구하고 싶은 단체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단체가 갖고 있는 모든 데이터를 복구할 필요 없이 딱 필요한 레벨의 데이터만 복구할 수 있죠. 여기서는 레코드가 되겠네요. 그리고 그 레코드라는 레벨 안에서 다양한 entity의 종류가 있는데 이것 또한 선별해서 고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날짜를 지정을 해야겠죠. 그리고 더 상세하게 백업된 날짜 안으로 들어가서 어떠한 파일이 백업되었는지를 확인하고 그 특정한 파일만 복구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선 이렇게 특정한 파일만 고를 수 있겠네요. 그리고 Restore 버튼을 누르고 Continue 누르면은 여기 알림창과 함께 Restore이 시작되었다는 문구가 나옵니다. 그 외에도 공용 클라우드에서 데이터를 전송시킬 때 중복 컨텐츠를 제외하고 필요한 데이터만 전송하게 해줄 뿐 아니라 IT 부서로 하여금 한눈에 데이터를 보고 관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그리고 데이터 내에서 민감한 정보가 허가가 있는 사람 아래에 있는지를 확인하고요. 분류해서 벌금을 받지 않도록 처리해준다는 장점이 있죠. AvePoint는 이러한 서비스를 16,000개의 단체 그리고 600만 명의 클라우드 유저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AvePoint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았으니까 지금까지 어떠한 실적을 내왔는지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tal Revenue를 보시면요. 2019년 Year to Date 해가지고 2019년 Year to Date 기준으로 51 million 달러를 냈고요. 2020년 Year to Date로 했을 때 2020년 Year to Date 기준으로 66 million 달러를 냈습니다. 그래서 이 성장률만 보면요. 2019년과 비교를 했을 때 성장률은 29%로 괜찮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직 이 회사는 IPO가 되지 않은 상태인데도 실제로 이렇게 좋은 매출액을 내고 있고요. 게다가 매출액 성장률까지 이렇게 29%로 30% 가까이 보여주고 있는 좋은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Recurring Revenue 같은 경우는 이 슬라이드와 함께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Quarterly Core ARR이라고 해가지고 분기별로 실적이 나와 있습니다. ARR이란 Annual Recurring Revenue라고 해서 연간 반복 수익이라는 뜻입니다. ARR은 연간 구독 매출 더하기 업그레이드 또는 확장된 반복 매출 빼기 줄어들거나 취소된 매출을 뜻합니다. 즉, 이 지표가 가면 갈수록 늘고 있다는 뜻은 고객들이 AvePoint의 서비스를 취소한 매출액보다 업그레이드를 통해 늘려준 매출액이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작년 동분기끼리 ARR 실적을 비교를 해도요. 굉장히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음으로써 평균 23%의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요. Recurring Revenue와 Revenue를 따로 두어서 미래에 얼마나 성장할 것인지 projection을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여기 이렇게 Recurring Revenue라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연간 반복 수익이 커지니까 그 다음 해에 매출액이 높아지고요. 새로운 고객이 생기면서 더 매출액이 높아질 수 있는 것이죠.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연 평균 성장률을 보시면요. 연간 반복 수익률과 매출액의 경우 각각 28% 그리고 30%로 굉장히 힘차게 성장해줄 전망입니다. 그리고 이제 gross profit을 볼 텐데요. Gross profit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액 빼기 이제 cost of the revenue에서 그 비용을 빼면 나오는 게 gross profit입니다. 그래서 51 million 달러에서 이 매출액을 만들어낸 비용을 빼니까 36 million 달러가 나왔고요. 2020년 같은 경우는 66 million 달러에서 그거에 드는 비용을 빼니까 이렇게 46 million 달러라는 gross profit이 나왔습니다.
Gross Profit 같은 경우는 그 비즈니스 모델 자체의 수익성이 얼마나 있냐 없냐를 보여주는 부분인데 실제로 괜찮게 나왔고요. 이 Percentage of the Margin을 보면요. 이게 바로 이 매출액 대비해서 이 Gross Profit이 얼마나 나왔느냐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각각 70% 그리고 71%로 비용이 거의 안 들고 대부분 다 수익으로 남아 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바입니다. EBIT 같은 경우는 Earning Before Interest and Tax라는 부분으로 그 기업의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조금 더 이해가 되기 쉽도록 여기 재무제표를 보시면 말이죠. 이건 참고로 AvePoint의 재무제표가 아닙니다. 이 매출액에서 cost of the goods sold라고 해서 매출액을 만들기 위한 비용을 빼면 말이죠. 이 gross profit이 나오고 여기서 또 월급이라던가 복지라던가 감가상각이라던가 이자 비용, 세금까지 전부 다 빼면요. 이렇게 net income이라고 해서 순수익이 나옵니다. 이 회사가 적자인지 흑자인지를 보여주는 지표인 것이죠. 여기서 이제 EBIT을 구하려면은 순수익에서 세금 그리고 이자의 부분을 더해주면은 EBIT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왜 EBITDA를 구하지 않고 EBIT을 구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소프트웨어를 서비스로 제공해주는 회사이다 보니까 공장이나 거대한 장비 이런 것들이 필요로 되지 않아 감가상각 비용이 따로 측정될 이유가 없기 때문에 EBITDA의 감가상각 부분이 적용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사실 회사에서 net income을 보여주지 않고 이 EBIT을 보여주는 이유는 tax와 이자의 경우는 영업활동과 무관하게 추가적으로 나가는 부분입니다. 회사의 실적과는 크게 관계가 없죠. 그래서 오로지 현금을 벌 수 있는 능력만을 보여주는 EBIT을 순수익 대신에 제시한 것입니다. 회사는 여기 EBIT에서 이렇게 흑자를 내고 있고요. 이 페이스대로라면 아직 상장도 안 했는데 상장될 때쯤에는 순수익 개념에서도 흑자를 보게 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순수익을 보게 되면은 free cash flow 측면에서도 흑자가 될 확률이 높아져서 회사의 부채를 갚거나 투자를 추가적으로 하는 성장 사이클에 진입하게 되는 모멘텀을 갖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AvePoint의 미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vePoint는 2020년 기준으로 700만 명의 유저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것은 마이크로소프트 365를 사용하는 2억 5천만 명의 유저 중에서 약 3%에 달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미래에는 이 수치가 3%에서 10%로 AvePoint의 사용 유저 5천만 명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마이크로소프트 365의 유저가 2억 5천 명에서 5억 명으로 증가한다고 했을 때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지표로 보시면 유저의 숫자 개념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얼마의 시장을 갖고 가게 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2억 5천만 명의 마이크로소프트 유저에서 3%가 아닌 13%의 유저들을 대상으로 AvePoint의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게 한다면은 1조의 시장을 갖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2억 5천만 명 전부의 유저를 대상으로 AvePoint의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게 한다면은 5조의 시장을 갖고 가게 되는 것이죠. 지금 현재 기준으로 갖고 있는 potential은 5조 정도의 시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022년에는 AvePoint가 위치하고 있는 시장인 이 Security Compliance와 Cloud Integration and Migration 그리고 DPaaS라고 해서 Data Protection as a Service라고 하는데 이 시장을 전부 다 합쳤을 때 2022년쯤에는 33조에 육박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적혀있는 이 시장의 수치는 말이죠. 2017년을 기준으로 적혀져 있는 시장의 규모입니다. 2022년쯤에는 33조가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 세 가지의 시장이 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윗단계인 digital transformation의 시장 사이즈를 볼 때 2022년쯤에 코로나가 다 끝난다고 쳤을 때 1.8 trillion 달러의 시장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바입니다. 이번에는 valuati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억 개에 가까운 주식이 발행되었고요. 한 주식당 10달러라고 했을 때 회사의 시가총액은 1990 million 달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인 252 million 달러를 빼면 말이죠. 1738 million 달러가 enterprise value가 되겠습니다. VALUATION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enterprise value를 매출액으로 나누는 방법이 있는데요. 실제로 2021년 예측 매출액 기준으로 이 1738 million 달러라는 enterprise value를 나눌 때 9.0 multiple이 나오고요. 1738 million 달러라는 enterprise value를 2022년 예측된 매출액으로 나누면요, 6.8 multiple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온 이유는 실제로 매출액이 늘어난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multiple이 9.0에서 6.8로 줄어든 것입니다. 당연히 분모인 revenue가 증가를 하면은 이 multiple의 숫자도 줄어들겠죠. 여기 이 부분에서 한 단계 짚고 가야 될 부분이 바로 과연 이 revenue가 얼마나 집계되었을까라는 부분인데요. 계산기를 통해서 2021년 매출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Enterprise value가 1738 million 달러이고요. Revenue가 이게 안 적혀 있죠. 그리고 9.0이라는 valuation이 나왔으니까 enterprise value를 9.0으로 나누면은 여기 2021년 예상 revenue가 나오겠죠. 이렇게 193 million 달러의 매출이 나왔다는 것을 알아두고요. 저희들이 그 다음으로 봐야 되는 부분은 이렇게 나온 9.0 그리고 6.8 multiple이 실제로 다른 기업이랑 비교했을 때 싸냐 비싸냐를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쟁사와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회사들이 비슷한 시장을 공유하고 있는 경쟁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vePoint는 Growth Infrastructure라는 시장과 Growth SaaS라는 시장에서 Alteryx를 비롯해서 HubSpot과 같은 회사들과 이렇게 경쟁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2022년까지의 매출액 연평균 성장률을 봤을 때 AvePoint가 32%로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다른 회사들은 30% 이상 넘는 회사들이 없습니다. 2020년 예상된 EBIT margin을 보면은 14%로 이것 또한 AVEPoint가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 이 회사 빼고는요, AVEPoint보다 같거나 전부 다 아래의 EBIT margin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매출액 성장률 그리고 EBIT margin에서 이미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 말이죠. 다른 회사들의 valuation을 보면은 전부 2021년 그리고 2022년 enterprise value를 매출액으로 나눈 valuation보다 높은 multiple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시장에 놓고 비교를 한다면은 AvePoint의 enterprise value는 주가가 여기 10달러라고 했을 때 매우 저평가가 되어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 시점 투자자 입장에서 APXT의 aftermarket이 20.11%가 올라가지고 주가는 더 이상 10달러가 아닌 13.20달러로 바뀌었는데요. 과연 이 주가가 비쌀까 아닐까를 판단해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다시 계산기로 한번 계산을 해볼까 합니다. 199 million 개의 주가가 발행되었고요. 이제는 더 이상 한 주가당 10달러가 아니라 13.20달러니까요. 13.20을 곱해주겠습니다. 그럼 2626 million 달러의 market cap이 나옵니다. 시가총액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갖고 있는 현금인 252 million 달러를 또 한 번 더 빼줍니다. 그러면 2374라는 enterprise value가 나옵니다. 확실히 주가가 10달러에서 13달러로 커지니까 enterprise value 또한 1738 million 달러에서 2374 million 달러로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2021년 매출액 예상치를 구해놨는데요. 그게 193 million 달러였습니다. 그래서 이 193 million 달러를 여기 2374 million 달러라는 enterprise value로 넣어서 나누면은 12.30이라는 multiple이 나옵니다. 그럼 이 12.30이 과연 비쌀지 안 비쌀지는 당연히 여기 있는 회사들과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 일단 12.30 같은 경우는 이제 Alteryx나 Dynatrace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낮은 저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Alteryx랑 비교를 했을 때 revenue는 더 높고요. EBIT margin이랑 비교해도 더 높습니다. EBIT이. 게다가 여기 Growth SaaS라는 시장에 위치하고 있는 이 4개 회사들끼리만 비교를 해봐도 매출액과 EBIT margin이 높은데 12.30이라는 multiple은 여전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프터마켓에서 이렇게 20.11%가 올라 13.20달러라는 주가가 나왔다고 해도 여전히 2021년 매출액 기준으로는 여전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것이죠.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APXT라는 SPAC 회사와 합병을 통해서 상장을 할 예정인 AvePoint라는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valuation에 따르면 시외가에서 20% 이상 오른 13.20달러는 여전히 다른 경쟁사들과 비교를 했을 때 저평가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수학적 valuation을 통해서 비교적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것이지 주가는 이러한 방법에 따라 항상 움직이지 않는 것이며 대략적인 수치라는 것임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AvePoint가 아직 상장하기 전인데도 건실한 매출액을 내고 있고요. EBIT에서는 흑자를 내고 있다는 점이 특히나 인상적이었습니다.
시장의 성장 측면에서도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어 AVEPOINT가 상장을 하게 되면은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줄지도 매우 기대가 됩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인데 소중하신 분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종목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see you later.